이천이십사 학년도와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일반 전형 성적 변화를 보면 흥미로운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모집 인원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최종 아홉 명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최종 열한 명으로 두 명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삼 점 일일 대 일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 점 영구 대 일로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모집 인원이 늘었음에도 지원율이 유지되었다는 것은 이 학과에 대한 꾸준한 관심이 있었다는 뜻이죠. 더 놀라운 점은 합격선입니다. 국수탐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십삼 점 육칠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구십삼 점 영영으로 미세하게 하락했습니다. 합격선이 내려갔다고 안심은 금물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단 한 명이 충원되어 충원율이 십일 점 일 퍼센트에 그쳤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충원 인원이 영 명이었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합격한 학생들은 단 한 명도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등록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합격한 학생들이 이 학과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거나 아니면 이보다 더 상위권 대학으로 이동할 여력이 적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학년도 지원 전략의 핵심입니다. 가정교육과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자연계열의 가장 큰 변화인 과학탐구 지정 영역 폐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론적으로 문과 학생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고려대는 자연계열 지원자가 과학탐구 과목을 선택할 경우 해당 변환 표준 점수에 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구십삼 점대 경쟁에서는 이 삼 퍼센트 가산점이 당락을 결정하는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따라서 실질적인 경쟁은 과탐을 선택한 최상위권 학생들 사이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한국사는 등급별 감점으로 반영되니 작은 점수라도 깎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째, 구십삼 점대 중반 이상의 높은 성적을 확보하고, 둘째, 삼 퍼센트 과탐 가산점을 반드시 챙겨서 환산 점수에서 우위를 점해야 합니다. 셋째, 작년에 충원이 영 명이었던 만큼 올해는 최초 합격선에 최대한 근접하는 점수를 목표로 삼고 지원하는 소신 전략이 필요합니다.